오케이 okay, 이렇게 한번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오늘 목표는 예, 중국말 이게 중국 서버, 아시아 서버 뭐 이런 서버거든요. 근데 지금 대부분이 중국인 같은데 예 한번 해볼게요. <laughs> 음 잠깐만요. 이거 수정 좀 하고 예. 자여 제가 첫번째 판은 첫번째 판은 이거 걸렸죠 잠깐만 원래 이랬나? 자 이거 안안 써지는데, 올라 아씨 난리겠네. 딩어왕이, 딩어왕이 앱을 키가 다 다른가? 아, 이름 망할 귀 귀물 소리 들리죠? 아 근데 얘 아까운 게 걸렸다 걸렸다 이 바보 걸렸다 아 봐준 건가? 야나 아니야. 누구냐? 어디 와서가짝봐 응? 안녕 근데 아무도... 어? 잠깐만 아그키 ah, 뭐더라? 그리고 허섭이 놓는 법을 까먹었어요. 그래 주여라. 잠깐만 키좀 할게요. 어, 잠깐만 유럽. 아 유럽이 하플이죠오케게 어... 제가 제가 한국말 링 한국말 한국 싫은 거 아니죠? 예, 네, 믿어요. 저는. 저는 믿어. w h y i h i hi. hi, hi. hopefully uh, our friend joins quick oh good job. yeah 인어 <laughs> mm -hmm. okay. oh, 목소리 좋으신데 목소리 좋네요 어어나 이렇게 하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열심히 치고 치우, 계시죠? V를 누르고 계시네. 음, 오케이, 오케이. 와, 와 왓? 왜 나가 도대체? 응? 왜 나가는 거야, 도대체? Oh. Okay, ready, ready. Ready, ready. Start, start. 오케이. 레이 레디. 레디 레디. 스타트, 스타트. 어, 나아 오케이. 예. 어, 오른쪽 분은 일본어 분이신가? 맨 오른쪽. 아, 어, 니하오. 아 짜이치.. 아 노노노 아리가또 고재마쓰 와이낫! 응? 아 와이낫! 빨리 하자! 아 이건 또 뭐야 못터진.. 못 못터진거야 아내 방자.. 아왜 나가! 이 사람들이 정말.. 왜 나가 아왜왜왜왜 아, 나가 왜 나가 왜 나가 도대체 어? 아 왜? 아왜 나가 어? 도대체 왜나 싫어? Ohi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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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saïmas. Oh! C'est dingue! Ohio, Kosaïmas. Moi je dis juste Ohio. Tu dis Ohio, Ringleska. Les animés ça aide. Ouais, carrément. Bon, voilà, voir Shinbara. Alors, quand je savais qu'à la limite, jouer avec des Anglais. Ah okay, ah, Jouer avec des Japonais à l'aide. Hello. Hello, hello. Hello. Tu crois qu'on est les deux seuls français ou. Yes. Il n'arrive pas à rejoindre Sky Lord. Ça charge un peu. Merde. Ça

Ouais c'est ça le problème. Ouais, elle euh, elle, elle est où Elle est où Elle est où Elle est où Oh d'ailleurs je risque de partir ce soir vite parce que j'ai rematé l'épisode 2 de la saison finale de la table des titans. Ah ouais. Et Tu vas prendre quoi Waouh c'est pas lisible. Moi je le match pas en direct parce que j'ai pas mon camé MDR. mais je regarde sur Vostok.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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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헬로 헬로 오택 오택 자자인인해해 take. I'm g o i n 분 to 한 a k e 오 m 아 o i 아아 t 아 t a 아 e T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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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a k e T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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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아 오아이 oh, I... 아, 야말어 y 게 m s 해 r r y 3 r o o m Escape of t h e r t a b 어 y t 쩌 a 어 k you. I b 아이인 I thank y thank you. Oh, I I 아버스 감도가 엄청 느려진 것 같은데? 원래 이러나? 와이나? 어, 엄마야! 야, 이 사람들아. 그 구경하고 있습니다, 나는. 챙기자. 타이어가 우선 많이 필요하긴 해. 그죠? 어 타이어 타이어. 아 그럼 자동차 한번 갈까요? 타이어 두 개인데. 타이어 투 타이어 투투투투투 타이어 어 들렸겠지? 자동차 어디 있죠? 아 벌써 에스오비스님 벌써 죽으셨어요 응 사람이세요 너무 빨리 죽으셨잖아요 에아라함님도 벌써 죽으셨어요 아개물님이 무슨 잘하는 건가 아까 보니까 나한테 때려가 보니까 잘하는 실인것 같긴 해 자동차 어디로 가야 되지? 방 떠났네 오마이갓 oh Murderer is best 길을 <laughs> 모르겠어 음 이거 자동차가 아니 많이... 반대로 온것 같은 느낌이 확확 드는데 <laughs> 내가 타이어, 타이어 두개 챙긴 거는 신의 한 수예요. 진짜로 아마도 저희가 무기고라는 거는 이, 이 근처에 자동차가 어디 있을 것 같은데 보이지가 않네요. 최서 누군가 불빛을 비췄어 방금 그죠? 아 어? 예? 아 어떻게 말해? 나는 말안 했는데 왜? 이 근처에서 주공 소리 나. 레게노? 예, 레게노. 자전차, 자동차. 이 사람들 하나도 못 찾았어? 왜? 아 자전. 어투 타이어 투 타이어 아, 말을 어떻게 하네? 나이 말이 안 되지? 투 타이어 키아 이분들이 그냥 못하네 이거 살인마 머더라고 레이크가 무슨 사람게 아니라 그죠? 아닌가? 저 앞에 뭐 있는 거 아닌가? 말이 왜안 눌러지냐? 무슨... 아, 이런 밝은 길로 가면 좀 위험하거든요. 근데 한테이도안 보여. 조심히 가라. 오케이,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오아요 오하, 고자이마스, 우리나라 사람이야. 저 나와서 이 소리 기름. 뭐, 아예 그거 하나도 안 했네. 이 파밍, 그죠? 파밍 하나도 안 했었네. 이 분들. 예, 아, 그런 거 하지 마. 하루도 안 놀래. 음, 차를까지 찾고, 2층 한번 가보자. 2층도 파면 한번 아 길을. 아, 텅, 이제, 들어가, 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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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엄마, 어떻게 알았어? 아니, 이거 겨울 미쳤어요? 엄마, 아니. 와, 잘한다. 레이크! 레이크! 레이크 굿잡! 와우 굿잡! 어, 깜색이야 머더럴 이스 굿잡 베스트, 베스트 아이빠이 아, 달리 예쁜 거 봐. 거디서 찍찍, 아, 이거 이 누르면 찍찍이 소리, 찍찍이 소리. 아 여기 어딘가 있어? 어저 아, 있다. 아니 아 잘못 봤나? 와 잘한다. 와 베리굿. t h a n k <laughs> 왜 당신 t 땡큐죠 Hi m n 어 굿자. 와 굿. Bye bye. See you l Bye-bye.